일단 길 따라서 가볼게요. 가다 보면 뭐가 나오겠죠? 쭉쭉 가. 뭐야 여기? 어... 아, 이런 시야. 오케이. 지금이다! 매겨! 지금이다! 으, 지금! 와. 와. 음. 아이, 독 진짜 짜증나게. 아우, 죽어 그냥 아주 그냥. 아, 미친 뭐야 이거. 야, 비켜봐. 비켜봐. 한 놈씩 한 놈씩. 아, 미친 떨어지는 줄 알았어. 아유, 그냥 가자. 야, 야, 무시하고 가자. 아유, 저것들 진짜. 이 너무 거짓말쟁이. 잘했다. 아이, 진짜 유용한 팁을 달라고요. 유용한 팁을. 이 너무 머리가 필요하다고? 음, 자, 이거. 아이고, 나 그냥 낚인 건가? 뭔가 그런 거 같은데 그냥. 위쪽은 제가 길이 없는 걸 확인을 했거든요. 갈 길이 없어 더. 어, 저기 뭐가 저기, 아, 잠깐만, 설마 저거 활로 쏴지나? 어림도 없나? 하긴 저렇게 육중한 게 그냥 될 게 그게요. 자, 우리 물방울 친구 한번 부르고. 후룡 정도면 이젠 가볍죠? 야, 친구야 빨리 와봐. 야야야야, 쟤 오잖아. 빨리 와. 야야야야야. 가서 뭐, 먼저 싸워. 아, 왜 왜 이쪽으로 안 오신냐? 야, 이거 여기서 싸우면 나만 불리한 거 아니요? 야, 이거 뭔가 잘못됐어. 잠깐만. 어... 야, 너 치사하게 용암 위에서 싸울래? 오, 야, 잠깐만, 뭔데 이렇게 아프냐? 오, 이, 이, 오, 야, 아이 미친! 일단 계속 가봅시다. 뭐야? 관이 필요하다고? 여기 뭐 관 타고 또 어디 가나? 아이고, 아이고, 선생님, 이건 아니지요. 어, 어, 지금이야.
어, 앞잡인가? 아니네. 아, 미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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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그렇지. 어이, 두 개나 쓰네 여긴. 근데 저 끝에 있는 게 아이템이요? 아, 일직선으로 떨어지는구나. 저기. 아, 내가 너무 급하게 그냥 바로 와버렸네. 아이템에 눈 멀어가지고. 오, 미친. 야, 이 새끼들. 야, 설마 저기 뛰어야 되나? 어이, 아이, 뛰어야 되는 잭! 어, 잠깐만. 아이, 잠깐만. 이거 저기 아이템을 못 먹지 않나? 어, 미친, 뭐야 이것들. 야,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니네 뭔데? 야, 니네 뭐야? 니네 갑자기 왜 이래? 저 아세요? 저 아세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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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들 이러는 거야? 야, 야, 얘들아, 잠깐만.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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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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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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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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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어이, 새끼들. 어이씨, 어, 저기 뭐, 뭐 있네? 와씨, 얘네 좀 무섭네. 넌 누구세요? 모판의 저주? 어, 이거 그 원탁에 그 못생긴 애 하나 있었잖아요. 걔한테 주면 뭐, 뭐 스토리 진행되나? 그래요. 설마 평타한데 죽겠어. 어? 어, 미친! 너 누구세요? 피 묻은 손가락 네리우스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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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다 왔을 때 내가 먼저. 아, 아, 맞았네. 어, 나 센데? 어, 나 좀 많이 센데요? 계세요. 이거 왜 조용하냐, 불안하게? 락온되는 대상이 없는데? 뭐지? 딱 봐도 상자 너무 의심스럽잖아. 심지어 저기 혈흔도 있어. 저기 에반데? 뭐 만졌는데? 아, 연다.
Well, well, well.
어디서 나는 소리야?
Just help yourself to a man's personal belongings, huh? You scheming little thief.
아, 저 있구나. 들어와, 이 자식아.
Repentance. Cough up your
야, 넌 여기서도 여전히 머머리구나. 어, 미친, 뭐야?
Wait, wait, please.
I, I surrender. White flag up.
하! 멍청한 자식! 그래서 어쩌라고? 어, 뭐야? 어, 목숨 구걸.
Finally come round, have you? <laughs> I knew you would. You're a lady of reason, through and through. <laughs> Ah, well, what do you know?
뭐라는 거야?
You're tarnished.
빛바랜 자지.
Now, now, how did I get... I took you for a demi-human. An innocent mistake, I assure you.
여기에 아이가 오겠냐고.
Water under the bridge. Now we're square.
음, 그래.
A true lady. I'm Patches. Patches the untethered.
건달 패치.
Tarnished like you, only free-spirited.
아, 패치도 빛바랜 자예요?
Nomadic, only for now.
어.
Those retired soldiers turned bandits.
그럼 패치도 룬만 모아, 모으면은 왕이 됐겠네?
I paid for my grub. In exchange for my... Honestly, frankly. So don't be a stranger. I'll be ready to win. <laughs>
어, 이놈 새끼, 야, 이 샹놈 새끼야.
Well, you joined the manor, huh? I don't believe it. Didn't think you had it in you.
근데 패치는 좀 어울린다, 배율자 쪽에.
And here I thought Raya was barking up. All good, though. We'll do good.
음, 그래. 아, 잠깐만, 내가 놓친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아니에요? 여기? 어? 오, 오랜만이야.
Oh, well, what do you make of it? I witnessed a sight much the same in my inf- the oppression of the weak.
이게 마을이에요? 진짜 별거 없어 보이는데? 이 네펠리 루가 그 오픈일경 딸 맞죠?
The suffering cannot be undone. I can justice, suffering cannot be undone.
아, 수양 딸.
Justice to the oppressors. But this time, and though the suffering cannot justice to the oppressed, let the scars I.
그래서 뭐 어쩔 건데? 뭐지?
Please, no.
어, 뭐야?
Dear me. Oh, I am Albus. Albus.
어, 어,
You merciless brutes.
어?
Have the curse.
어, 내가 안 죽였는데 이 새끼 뭐야? 어, 뭐야? 어, 씨, 뭐지? 어, 되게 기분 나쁘네. 어, 뭐야? 어, 상하손낫? 어씨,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, 어이씨, 스토리 좀 들을라 했더니 죽여버리네, 그냥. 발의 얼굴 vs 안아줘요 인형? 난 그럼 발의 얼굴 고르겠다. 가고일령! 어? 그렇지. 뭐야, 이거 targeting 왜 이래? 어, 이거 targeting 왜 이래? 아, 미친. 야! 어쨌든 여기 와서 가구일 잡고 저 밑에 길로 내려가면 되나보다.